그러니까 총사업비 대비 삼 퍼센트 정도만 자기 자본을 넣고 나머지는 건설사 보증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시행사, 시공사, 금융사가 연계되어 있어서 한꺼번에 무너질 수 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우리나라 부동산 PF 시장. 위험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우선 낮은 자기자본으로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구조를 해결해야 하는데요. 실제로 분석해본 결과 자기자본을 더 많이 투입하면 분양 위험이 줄고 총 사업비도 감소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결국 자기 돈을 더 넣고 대출을 덜 받게 해야 하는 거죠. 물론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대출보다는 자기 자본을 늘리는 게 어렵기 때문에 부동산 개발 자체가 줄어들 수도 있죠. 그래서 자기 자본 확충을 요구하는 규제와 함께 각종 유인책을 고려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체적으로는 PF 대출의 총액 한도 규제를 도입할 경우 모든 PF 대출이 아닌 문제가 있는 저자본 사업장에만 적용하거나 자기 자본의 인정 범위를 넓히는 등 규제를 완화하는 방안이 있는데요. 토지 양도세를 내는 시점을 미뤄주는 제도를 상시화하는 지원 방안도 고려할 수 있고요. 한편 사실상 규제를 받지 않는 피에프브이는 비슷한 성격의 부동산 개발 사업 수준의 규제와 감독이 필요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